친구들 안녕하세요. 금요일 사회 시간이에요. 오늘은 선생님하고 영상 잠깐 보면서 같이 이야기 나누고 교과서 같이 볼게요. 화면 보세요. 이 장면은 비행기를 타고 가면서 우리나라 위를 이렇게 찍은 건데 밤에 찍은 거예요. 친구들 지금 보면은 불빛이 있는 곳이 있고 불빛이 없는 곳이 있지요. 불빛이 있는 곳은 뭘 하는 곳이고 불빛이 없는 곳은 뭘 하는 곳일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보통 부모님이 일하러 나가셨다가 밤이 되면 집에 들어오시죠. 그러면은 여러분들의 부모님이 일하는 일터는요, 밤에 불을 켜놓을까요? 꺼놓을까요? 아마 켜놓는 곳도 있지만 대부분은 불을 꺼놓을 거예요. 그러면은 밤에 불이 켜져 있는 곳은 어떤 곳일까요? 네, 아마 대부분 사람들이 살고 있는 집, 그 집이 밤에 불이 켜져 있는 곳일 거예요. 이 화면에서도 불이 켜져 있는 곳은 사람들이 살고 있는 곳, 그리고 여기 위쪽에 아파트들도 보이죠? 그리고 불이 꺼져 있는 곳은 집이 없는 곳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네요. 그러면 집이 많이 있는 곳은 엄청나게 밝을 거고 집이 많이 없는 곳은 별로 밝지가 않겠죠. 자, 그럼 여기까지 같이 봤다면 우리 교과서를 이제 같이 보도록 할게요. 조금 전에 좀 시끄러웠죠. 그 비행기가 조금 소음이 심해서 그랬어요. 교과서 67쪽이에요. 자, 여러분들 보면은 지금 우리나라 그 지도인데요. 희미하게 선이 보이긴 하는데, 북한 쪽에는 거의 불빛이 없죠. 여기는 집이 없어서 불빛이 없는 건 아니고, 사실은 북한은 전기를 만드는 능력이 조금 약해서 우리 남한보다는 그래서 밤에 일부러 불을 다 꺼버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북한은 거의 빛나지가 않고 이제 남한 쪽을 보면은 굉장히 반짝반짝 빛나는 모습을 많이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어떤 곳은 불빛이 아주 밝게 빛나고 있고 또 어떤 곳은 불빛이 거의 없어요. 이 차이는 아까 전에 선생님이 이야기를 했었어요. 어떤 차이가 있냐 하면은 여러분들 이 불빛이 있는 곳들은 집이 많이 있는 곳들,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는 곳이고, 그리고 불빛이 없는 곳은 집이 별로 없는 곳들. 그러니까 우리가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말로 이야기를 하면 인구의 분포에 따라서 이렇게 빛이 밝게 나거나 아니면은 불빛이 적거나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을 거예요. 하나만 더 친구들 뭐 추가적으로 조금 상식으로 알으라고 이야기하면은 우리나라 주변에 약간 요쪽 부분에 이렇게 밝게 빛나는 부분들 있죠. 이런 부분들은 지금 오징어 잡으러 가는 배가 보통 밤에 배에 이제 불 반짝반짝하게 해가지고 오징어들한테 지금이 낮이야 얼른 나와 하면 속이려고 이렇게 많이 하거든요. 고기잡이 배들이에요.
자, 그러면 이렇게 우리나라가 오늘 해야 될 거는 우리나라의 도시 발달, 이렇게 반짝반짝한 불들이 엄청 예쁘게 빛나는 이 도시들이 발달을 했을 건데, 옛날부터 점점점 발달을 했을 건데 그 특징을 알아볼 거예요. 그런데 그 특징을 어떻게 알아볼 거냐면 두 가지로 나눠서 알아볼 겁니다. 첫 번째는요, 60년대와 70년대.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할머니 할아버지 시대 때, 할머니 할아버지가 젊을 때 그때 도시가 어떤 식으로 발달했는지를 처음 알아볼 거고, 두 번째는 80년대와 그 이후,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부모님, 엄마 아빠 시대부터 여러분들의 시대까지 쭉 오면서 어떻게 발달했는지 두 가지로 나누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한 장 넘겨서 68쪽 보세요. 우선 첫 번째로 살펴볼 거는 60년대, 70년대에 여러분 할머니, 할아버지 시대 때 도시가 어떻게 발달했는지를 한번 볼게요. 아래쪽에 문제가 나와 있는데 문제 보면서 같이 볼게요. 자, 지도는요. 왼쪽에 있는 지도는 1960년, 두 번째 오른쪽에 있는 지도는 2015년도, 그러니까 이건 옛날, 이건 오늘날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지요. 자, 이렇게 나와 있고 그 첫 번째 문제를 볼게요. 지도에서 원과 원의 크기는 각각 무엇을 나타내는지 알아봅시다. 원이라는 거는 지금 여기 있는 이 부분을 이야기하는 거네요. 원이 이렇게 그려져 있는데 이 원은 뭘 나타내는 거예요? 바로바로 여기 있죠. 뭐라고 되어 있어요? 인구를 나타내는 거예요. 인구수. 그러니까 원의 수는, 원은 인구를 나타내는 거고, 그럼 원이 크다는 것은 인구가 많다. 원이 작다는 것은 인구가 적다라는 것, 인구의 수를 나타내는 거겠지. 원은 인구, 원의 크기는 인구 수를 나타내는 거라고 말할 수 있어요. 자, 두 번째, 두 지도에서 인구가 100만 명이 넘는 도시의 수를 세어보자고 했는데, 인구의 아까 그림 보세요. 이렇게 표시해 놓는 이 그림을 보면 100만 명이 여기 있어요. 여기. 100이라고 써있지만 위에 만 명 돼 있죠? 100만 명 이렇게 읽으면 돼요. 100만 명은 무슨 색깔로 칠해져 있어요? 초록색. 그리고 노란색도 100만 명보단 크고, 주황색도 100만 명보다 크고, 빨간색도 100만 명보다 크니까 빨주노초까지 여러분들이 찾으면 되겠네요. 이 초록색은 아니에요. 초록색은 잘 보면은 50부터 100이라고 써 있어요. 그러면은 100이 넘는 건 아니고 100보다 작은 거죠. 초록색 빼고 빨주노까지 여러분들 찾으면 되겠습니다. 1960년도에서 빨주노로 표시된 도시들 찾아볼게요. 몇 군데나 있나요? 그렇죠. 1960년도에는 두 군데가 보이네요. 우선 여기 서울 보이고요. 색깔을 바꿨는데 안 바뀌었네요.
서울, 그 다음에 또 한 군데 부산, 두 군데가 100만 명이 넘는 도시였어요. 그러면 옆에 2015년도에 100만 명이 넘는 도시는 우선 빨간색으로 돼 있는 거는 너무 <laughs> 커서 밑에 가려졌네요. 사실 이거 서울이에요, 서울. 그 다음에 주황색으로 된 부산, 노란색 울산, 노란색 대구, 노란색 창원, 노란색 광주, 노란색 대전, 여기 노란색 수원, 이쪽에 주황색 인천, 이런 도시들이 지금 100만 명이 넘는 수예요. 1960년보다 2015년도에 인구가 많이 늘어나기도 했지만, 첫 번째, 인구가 너무 많이 늘어났어요. 그러니까 그때 옛날에는 아이를 2명, 3명씩 낳았다고 했잖아요, 친구들. 엄마랑 아빠랑 2명이 결혼해서 아이를 3명을 낳으면 인구가 1명이 늘어나는 거죠. 왜냐면 엄마 아빠가 돌아가셔도 아이는 3명, 2명이 죽어도 3명이 있는 거기 때문에 아이를 2명보다 더 많이 낳으면 계속 인구가 늘어나게 되거든요. 그래서 60년보다 2015년도에 인구를, 그러니까 아이들이 많이 태어나서 이 전체적인 인구가 늘어나기도 했어요. 첫 번째. 두 번째는 지난 시간에 우리가 그 사람들이 도시에 많이 몰려 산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도시 쪽으로 많이 몰려 살아서 이렇게 도시들이 크게 발달을 한 이유도 있어요. 그러면 60년도와 비교할 때, 60년도는 왼쪽 지도죠. 이거보다 도시 그 사람 수가 어마어마하게 제일 많이 늘어난 도시는 지역은 어디일까요? 어디냐 하면은 바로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 서울만 해도 노란색이었던 게 빨강색으로 커졌지만 서울 주변에는 사실 이 첫 번째 60년도 지도에는 서울 주변에 뭐가 아무것도 없었잖아요. 그랬는데 그게 굉장히 조그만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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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시들이 많이 생기면서 커졌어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60년도와 15년도, 2015년도가 달라졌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그렇다면 이 이유를 찾아야죠. 왜 2015년도에는 현재는 60년대보다 이렇게 도시수가 많이 늘어났을까? 그리고 어떻게 무슨 이유 때문에 늘어났을까라는 거를 생각을 해야 돼요. 그건 뭐냐 하면은 사람들의 일자리랑 관련이 있어요. 60년도에는 우리가 앞에 인구 분포에서도 이야기를 했지만은 제일 중요한 산업이 농업이었어요. 농사를 짓는 거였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서남쪽, 남서쪽에 몰려 살았었는데 2015년도에는 더 이상 농업을 많이 하지 않아요. 그럼 어떤 걸 많이 합니까? 공장, 회사 이런 것들이 일자리가 필요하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60년대에서 지금까지 오면서 사실 60년대에는 6.25가 끝난 이후에 사람들이 굉장히 어렵게 살았지만 그 이후 우리나라가 굉장히 급속도로 발달을 하면서 공장이 있는 곳들이 인구가 굉장히 많이 성장을 했습니다. 공장이 있는 곳. 그래서 서울은 원래 우리나라의 수도니까 서울도 크고 부산도 컸지만은 원래는 별로 크지 않았던 원래 별로 크지 않았던 도시들의 공장이 생기면서 창원. 창원에 여러분 가봤어요? 공장 되게 많은데. 창원, 그 다음 포항. 여기 뒤에 있는 포항. 그리고 울산. 그리고 마산. 이런 곳들이 여기 창원 밑에 지금은 창원으로 다 합쳐졌죠? 이런 곳들에 굉장히 많이 공장들이 생기면서 사람들이 이쪽으로 굉장히 많이 이동하고 새로운 도시들이 생겼어요. 그리고 공장들이나 회사들이 역시 서울이나 인천 이런 쪽에도 많기 때문에 서울, 인천, 부산 이런 쪽도 일자리를 찾아서 사람들이 이동을 하면서 굉장히 많은 도시들이 생기게 되었어요. 자, 이렇게 해서 60년도, 70년도, 60, 70년대에 도시가 성장한 이유를 이야기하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60, 70년대에 도시가 많이 성장하게 된 이유는 사람들이 일자리를 찾아 공업이 발달한 도시로 이동했기 때문이에요. 공장이 하나 딱 생기면 그 공장에서 일을 할 사람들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쪽으로 몰려가거든요. 그래서 다시 한번 반복합니다. 60년대, 70년대에는 어떤 이유 때문에 이렇게 도시들이 발달했습니까? 공업이 발달해서 일자리를 찾아 이동했기 때문이에요. 그렇다면 공장이 이미 다 발달을 했어. 공업이 발달을 하고 나서 그 이후에 80년대에는 어떤 이유 때문에 도시들이 새로 생겼는지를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원래는 서울이 여기 있었어요. 서울이 있었고 서울의 집이 이만큼 있었어요. 그런데 여기 공장이 한 개 세워진 거예요. 공장에서는 사람들이 5명이 필요하대요. 사람들이 여기에 공장에 일을 하기 위해서 이쪽으로 서울로 들어왔어요. 1명, 2명, 3명, 4명, 5명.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왜냐하면 서울에는 집이 2개밖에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 두 사람은 집을 얻을 수 있었지만 이 세 사람은 집을 얻을 수가 없었겠죠. 그럼 어떻게 하면 됩니까? 서울에는 더 이상 집을 지을 땅이 없다면 공장이 있는 서울하고 가까우면서 그 주변에 있는 이런 도시에다가 집을 짓게 되면 되겠죠. 그렇게 해서 서울에 사람들이 너무 많이 살아서 이 사람들을 조금 더 그 넓은 땅에서 이렇게 그 회사는 서울에 있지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리에 집을 짓는 그거를 우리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은 위성도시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서울 주변에 새로운 도시들을 만드는 거예요.
새로운 도시를 만들거나 아니면은 원래 있던 도시에다가 집을 막 지어서 신도시를 만드는 거예요. 사실 여러분들이 그거 비슷한 거 본 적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그 롯데몰 있는데, 진주에 롯데몰 있는데 원래 거기에 아파트 하나도 없었어요. 친구들 아파트 하나도 없었고 그냥 다 빈 땅이었어요. 그런데 거기에다가 사람들이 살 수 있는 집을 막 만들었잖아요. 제일 한 몇 년 사이에, 2, 3년 사이에 아파트들이 굉장히 많이 생겼거든요. 이렇게 서울 주변에 여러 군데에다가 사람들이 살 수 있는 주거단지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나서 첫 번째는 주거단지. 두 번째는 또 뭘 만들었냐면요. 주거단지 옆에 그림이 있다. 옆에 있는 그림으로 첫 번째. 이거예요. 이거 주거단지. 서울에 사람들이 너무 많이 살고 싶어 해가지고 사람들이 살 수 있는 땅을 주변에 마련을 해서 서울에서 출퇴근을 하면서 살 수 있게 만든 주거 아파트가 많이 있는 도시도 있고요. 두 번째, 서울에 사람들이 많이 몰려들었어요. 원래 서울에는 아까 공장을 막 이렇게 세웠다 했죠? 공장이 있었는데 서울에 사람들이 많이 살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우리가 살고 있는 곳에는 바로 옆에 공장이 있어서 매연이 나오고 너무 안 좋아요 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그리고 또 두 번째, 사람들이 많이 모여들면은 땅값이 비싸지거든요. 그러니까 공장으로서는 그 땅값을 내기가 힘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조금 사람들이 안 살면서 땅값이 싼 근처 지역으로 공장을 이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서울에서 공장을 이사한 이런 안산에 있는 공업단지 같이 공업 기능도 이사를 하게 됩니다. 공업단지가 이사를 하고, 그 다음에 또 세 번째, 이번엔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지역에는 정동면이라는 면사무소가 있죠. 그리고 사천시에는 사천을 대표하는 시청이 있고요. 그리고 경상남도에는 경상남도를 대표하는 경남도청이 있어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그런 다양한 기관들은 어디에 있을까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다양한 기관들은 원래 서울에 있었어요. 서울 안에 모든 거, 여러분들이 TV 보면 나오는 거, 뭐 행정안전부, 교육부, 재정경제부, 해양수산부, 여성가족부 등등 모든 정부기관이 서울에 있었더니 사람들이 너무 힘든 거야. 왜냐하면 우리는 여기 사천에 살고 있는데 그런 부서를 가려면 서울까지 가야만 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안 되겠다. 조금 지방 사람들도 편리하게 이런 부서들을 이용하고, 그리고 또 그 서울에 너무 많이 있는 공무원들을 조금 다른 데로 배치해야겠다라는 생각에서 세종시라는 걸 만들었어요. 세종시는 우리나라의 행정기능, 그러니까 무슨 주요 정부의 주요 기구들 이런 것들을 세종시로 이동을, 서울에서 요만큼 밑으로 한 버스 타고 1시간 반 정도 걸리거든요. 여기 있는 세종시로 이동을 해서 이렇게 서울에 있는 기능을 주변으로 자꾸 나눠주는 거예요. 주거 기능도 나눠줘서 새로운 도시를 만들고, 공업 기능도 나눠줘서 새로운 도시를 만들고, 행정 기능도 나눠줘서 새로운 도시를 만드는 거죠. 이렇게 만드는 게 80년도에 경기도의 새로운 도시, 신도시를 만들면서 주변도 발전시키고 이렇게 만든 거죠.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두 가지를 생각해 보면 6, 70년대에는 공업이 발달해서 일자리를 찾으러 가면서 도시들이 발달을 했고요. 80년도 이후부터는 어떤 큰 도시들이 가지고 있는 기능들을 주변으로 분산시키면서 새로운 도시들이 자꾸자꾸 만들어지게 된 겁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나라의 오늘 제 주제, 오늘 우리나라의 도시가 어떤 식으로 발달이 됐는지 첫 번째, 두 번째로 나누어서 친구들이 설명을 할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6, 70년대는 이런 이유 때문에 도시들이 발달했어요. 80년대는 이런 쪽으로 도시들이 발달했어요. 라고 친구들이 이야기를 할 수 있다면 오늘 공부는 아주 잘한 거예요. 그러면 오늘 과제도 열심히 하시고 우리는 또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